처음 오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음, 제가 직접 키우는 참송이버섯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참나무 베이지로 직접 재배하는 참송이버섯입니다. 참송이버섯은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결을 봐주시고요. 칼이나 가위 사용하지 마시고 요렇게 찢어서 찢어서 지-, 버섯 알러지가 없으시면 요렇게 찢어가지고 받자마자 이렇게 드셔보세요. 생으로. 너무 맛있습니다. 참기름에 찍어 드셔도 되는데 찍지 말고 일단 드셔보세요. 참기름 찍지 말고 일단 드셔보시고, 나는 도저히 생버섯을 먹을 수가 없다, 난 알러지도 있고 난 뭐, 먹을 수 없다 그러면 어떤 음식에 탕, 국, 찌개 어디 들어가도 맛있긴 한데 일단 밥을 꼭 해 드셔보세요. 참송이 밥을 하시면 증기 배출부터 온 집안에 버섯향이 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게 참송이 밥이고요. 밥하셔서 요즘 달래 맛있잖아요. 달래장에다 그냥 비벼 드세요. 처음 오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백 분이 넘어서 이벤트 행사를 할 예정이니까요. 구독하셔가지고 제가 경매 이벤트 하는 날 오셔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참나무 베이지로 직접 재배하는 참송이 버섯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일 수확, 당일 발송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배송 직전에 따기 때문에 신선도 걱정은 일도 안 하셔도 되세요. 더보기란, 저희 소개글에 더보기란이나 아니면 고정 댓글 하시, 확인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트 나오고요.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내가 오픈 채팅방을 잘 모르겠다, 그리고 스토어, 어느 스토어에 구매를 하시던 저한테 유튜브 보고 참송이 언니 보고 구매했어요 라고 일 대일 남겨주세요. 그러면 또 이 백 그램 더 추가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저희 버섯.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이렇게 결이, 결이 살아있고요. 정말로 이렇게 참송이 버섯이 딱 만, 이제 딱 구매하시면 이렇게 맡으면 어, 뭐 자연송이 같은 향은 안 나네 이러는데 찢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정말 입안 가득 송이 향이 계속 나고요. 저희 버섯 한번 드셔보세요. 기, 이거 드시면 기존의 다른 버섯은 드시기 힘드세요. 진짜 믿고 드셔주세요. 처음 오셨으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농사짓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또 구독자 백 분이 넘어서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laughs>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챗 남겨주셔도 되고요. 제가 솔직히 낮에는 농사를 짓다 보니까 좀 농번기라서 바로바로 댓글을 남겨드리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근데 오후 정도에는 좀 답변이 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 소개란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나 저희 구매 사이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 구매하셔도 되고, 어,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셔도 되세요. 버섯 사세요. 처음 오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근데 진짜 요렇게 이렇게 실 가닥같이 이렇게 있고, 어, 저희 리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맛있어요. 고기 식감이 나고 쫄깃합니다. 버섯 사세요. 어서 오세요. 송이송이 참송이 언니입니다. 처음 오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어서 오세요. 송이송이 참송이 언니입니다. 경화기님 가셨나? 어서 오세요. 송이송이 참송이 언니입니다. 오, 버섯 사세요. 참송이 버섯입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참나무 배지로 직접 재배하는 참송이 버섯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셨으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어, 무엇보다 제가 재배부터 발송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믿고 드셔주세요. 참송이 버섯은 결을 보셔야 되세요. 향보다도 결이고 자연송이만큼 강한 향이 나진 않지만 생으로 한번, 아, 버섯 알러지가 없으시면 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은은한 향에 하루 종일 입안 가득 송이향이 느끼실 수 있으세요. 기존에 드시던 버섯과는 너무 많은 차원이 틀립니다. 저희 참송이 버섯 보시면 요렇게 하얗고 가-, 까만 애들이 있는데 요거는 곰팡이가 아니라 버섯 종균이니까 키친타올로 살짝 닦아서 드셔도 되고요. 웬만하면 물에 씻지 마세요. 물에 씻으면 물을 먹기 때문에 수분과 향이, 식감과 향이 조금 사라집니다. 키친타올로만 살짝 닦아서 찢어서 생으로 한번, 알러지 없으시면 생으로 한번 드셔보시고요. 나는 도저히 생버섯을 못 먹는다 그러면 버섯밥 강력 추천합니다.
버섯 사세요. 궁금한 사항은 챗 남겨주시고요. 저희 구매 사이트는 어, 고정 댓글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나 소개글에 보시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다른 스마트 스토어로 구매하셔도 되세요. 혹시라도 스마트 스토어로 구매를 하시면 어, 저한테 일 대일 꼭 남겨주세요. 참송이언니 보고 구매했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또 백 그램 더 추가 증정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일 대일 남겨주세요. 처음 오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어, 저희 버섯을 강직하고 쫄깃하게 키울 수 있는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버섯 사세요. 저희 구독자 백 분이 넘어서 저희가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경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정확한 시간과 날짜는 제 게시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날 오셔서 경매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저희 참송이버섯 한번 만나보세요.